오, 잘하는데요?
아이고 화이팅!
파이팅!
그렇지. 한 번 더 몸 가볍게 풀다가 빵! 그렇지. 그렇지. 머리를 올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아이고 화이팅!
아이고야 조금 더 중앙으로 넣어. 중앙으로 넣어 아이고야. 깡! 그렇지.
그렇지!
깡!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깡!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네, 올라와야지 하나 더. 깡, 깡.
힘내!
뒤로 돌아. 한번 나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하나, 둘.
그렇지!
빵! 그렇지. 올려놓고 있어. 그렇지. 배 한번 보고, 얄구야. 직선 한번 줘, 직선. 그렇지, 직선. 직선. 얄구야, 직선. 직선, 직선.
그렇지!
올려놔줘.
아씨.
그렇지.
파이팅!
아이고 화이팅!
파이팅!
탕! 두 개 더. 얄구야, 조금 더 안쪽으로 넣어봐봐, 이번에. 안쪽으로. 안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쪽으로. 안쪽으로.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올라. 올라 올리고, 얄구야. 빵! 빵! 오케이, 좋아.
너무 재밌다.
아이고, 화이팅!
파이팅!
단타로 땅땅 넣어. 크게 넣지 말고. 그렇지. 찍었다.
오.
그렇지. 배 한번 보자. 올라. 그렇지. 오. 그렇지. 올라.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그렇지. 반대손 커버 조금만 잡아줘. 반대손 커버. 그렇지. 그렇지. 안쪽으로 얇고 조금만 더 슈트하게 넣어봐. 짧게. 옳지.
이겼어?
얇고 조금만 더 안으로 넣어봐. 잘하고 있어. 다리 섞어 그냥. 쟤 한 번 넣어. 쟤 한 번 넣어. 그렇지. 아, 창의적이었다. 좋아. 얇고야 안쪽으로 넣어, 안쪽으로.
아무튼.
다시 안쪽으로 넣어, 안쪽으로. 빵! 그렇지. 빵! 그렇지. 얇고야 두 개씩 놔야 돼. 아이고, 화이팅! 아이고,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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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쉬었다 해도 돼. 아이고, 좀만 더. 옳지. 여유 있어. 좋아. 한 번 더, 두 개. 그렇지. 하나 더. 올라와. 얇고야 안쪽으로. 툭만 넣어, 툭. 얇고 툭. 자, 20초 남았네. 그렇지. 두 개 더. 두 개, 두 개, 두 개. 빵, 빵. 거기서 하나 더, 거기서 하나 더. 그렇지. 올라가고. 나이스. 아이, 잘한다. 한 번 더. 아래 주고 위에 올라와. 아래 주고 위에 올라와. 그렇지. 한 번 더. 다시 아래 주고 위에 올라와. 그렇지. 두 개씩. 얇고 두 개씩. 어이, 좋아요. 호흡 돌리고 10초. 얇고 10초. 한 번 더 두 개만 해보고 끝내자. 들어와.
아이고, 잘했어.
역시.
와, 진짜 아이고, 잘했어.
아유. 박수!